자, 원래 이번 시간에는 6-2단원의 심청전이라는 고전소설을 배워야 하는데, 고전소설 심청전은 동영상 강의로 수업하기에 적절치 않다고 생각돼서 먼저 6-3의 뭐부터 남신의주유동박시봉방이라는 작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날파리가 돌아다니네요. 자, 먼저 학습 목표 한번 볼게요. 이 단원에서는 이렇게 배웁니다. 자기 성찰의 내면을 그린 시를 감상하며 작품 내용을 파악한다. 뭐를 그린 작품? 자기 성찰의 내면을 그린 시입니다. 알겠죠? 자기 자신의 삶을 되돌아 살피고 반성하는 성격의 시를 배울 거란 얘기네요. 자, 뭐가 어떤 성격이 드러나는 시요? 토속적 성격이 드러나는 시어를 살펴보고 작품이 지니는 문학사적 가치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것이 두 번째 학습 목표고, 세 번째, 우리는 어떻게 상호 텍스트적으로 작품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그래서 앞부분에서도 문학적 전통의 계승에 대해서 배워봤었던 것처럼 비슷한 시기에 다른 작품을 감상함으로써 현실에 대응하는 우리 민족의 다양한 방식을 비교해보자 라고 얘기했는데, 자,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1940년대 발표된 시를 감상하면서 당시 우리 민족이 처한 상황과 삶의 자세를 살펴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1940년대 선생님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언제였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일제 강점기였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일제 강점기 때 백석이라는 사람이 지었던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는 작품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요즘에는 이 작가에 대해서 크게 막 강조를 하거나 하진 않지만 백석이라는 시인은 굉장히 중요한 시인입니다. 1940년대라고 나와있지만 사실 이분은 1930년대에서 40년대 주로 활동을 했던 시인이고요. 당연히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작품을 창작했던 시인입니다. 자, 일제강점기 때 어땠죠? 우리 민족의 상황이 일제의 뭐로 인해서 일제의 탄압과 수탈과 횡포로 인해서 많은 수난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살아가던 삶의 터전을 뭐하고 상실하고 어떤 삶을 살 수밖에 없었냐? 유랑하고 방랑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백석이라는 시인의 시 작품에는 일제의 탄압으로 인한 일제강점기 당시 우리 민족, 특히나 누구의 비애를 다룬 작품들, 유랑민의 비애를 다룬 작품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는 꼭 좀 알고 봤으면 좋겠는데, 자, 이 남신의주유동박시봉방이라는 시도요, 실제 백석이 일제 탄압으로 인해서 삶의 터전 상실하고 가족과 이별하고 홀로 외롭게 지내면서 느꼈던 감정을 표현한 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남신의주유동박시봉방이라는 이 시의 제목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뭐다? 편지 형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습서 55페이지 제목의 역할을 보면 방을 통해, 자, 요 방이라는 글자를 통해서 발신 주소를 적는 형식이 드러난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시의 첫 번째 중요한 특징은 뭐 형식으로 지어지고 있다? 편지 형식. 좀 옛날 선생님들은요, 이걸 보고 서간체 형식을 띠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신의주에 있는 박시봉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내가 편지를 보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읽어봅시다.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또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살뜰한 부모며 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그 어느 바람 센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라는 부분까지. 자, 우리 시를 읽을 때는 뭐를 잘 봐야 돼요? 서술어를 잘 봐야 됩니다. 뭐 했다라고 표현했어요? 헤매이었다라고 표현했죠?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일제의 탄압으로 인해서 가족과 이별하고 삶의 터전 상실한 채 유랑해야만 했던 우리 민족의 비애를 표현하는 시를 지었다라고 했어요. 백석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의 감정? 뭐의 감정? 유랑의 비애가 나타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쵸? 누가? 나는. 자, 이 시는 시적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는 시네요. 아내도 없고요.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살뜰한 부모며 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라고 표현을 했어요. 아, 누구와 뭐 한 채, 가족과 이별한 채 어떤 삶을 살고 있겠네요. 외로운 삶을 살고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뭐를 상실한 채, 삶의 터전을 상실한 채 어떻게 유랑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 정리됩니까? 그죠? 자, 그리고 그 어느 바람 세인이라 그랬는데, 자, 그럼 이때 바람은 정말 바람을 의미한다기보다는 화자가 유랑하면서 겪게 되는 뭐와 뭐를, 시련이나 고통을 의미하는 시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화자의 정서가 뭐하다? 쓸쓸하다라고 직접적으로 제시되고 있다는 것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바로 날도 저물어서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해오는데, 자, 날도 저물어서 어떤 배경 제시해 줍니까?
시간적 배경 제시해 주죠. 그쵸? 시간적 배경. 그리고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방금 우리 바람이 어떤 의미였습니까? 화자가 방황하면서 겪어야만 했던 시련과 고난입니다. 그러면 뭐도 마찬가지의 의미를 가지겠네요. 추위와 같은 의미를 지니겠네요. 그쵸? 네, 추위도 화자가 겪어야 했던 시련과 고통을 의미하는 시어입니다. 자, 그러면서 나는 어느 목순의 집 헌삿을 깐. 자, 우리 이 단어의 학습 목표가 뭐였습니까? 어떤 시어를 사용했다? 토속적 성격이 강한 시어. 토속적이란 말은 다른 말로 뭐라는 말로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향토적이라는 말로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토속적, 향토적 시어를 사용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뭐 헌삿, 새끼죠, 새끼. 그것을 토속적, 향토적 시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자, 이 백석이라는 시인은 특히 이런 시어들을 많이 사용해서 시를 지었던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제강점기, 일제 탄압으로 인해서 우리말이 말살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백석은 우리말을 보존하고 뭐 하기 위해서? 후대까지 계승시켜주기 위해서 일부러 문학작품을 토속적이고 향토적인 우리말, 순우리말들을 사용해서 시를 지었던 사람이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계속 보겠습니다. 나는 어느 목순의 집 헌삿을 깐 한 방에 들어서 쥔을 붙였다. 어휘 설명 밑에 나와 있지만 무슨 뜻입니까? 새 들어 살게 되었다. 이리하여 나는 이 습내 나는 춥고 느긋한 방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죠? 좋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죠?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낮이나 밤이나 늘이란 뜻입니다. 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아, 이 일제 상황에서 나는 나 하나조차도 뭐 하기 어렵구나, 감당하기가 어렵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딜옹배기, 진흙으로 빚은 그릇에 북덕불, 새끼 같은 거, 이렇게 지푸라기 같은 걸 태워서 만든 불을 담아오면 이것을 안고 손을 쬐며 제 용에 뜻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고 또 문 밖에도 안 나가고 자리에 이렇게 뭐 해서 누워서. 자, 화자의 어떤 태도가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화자의 무기력한 태도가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 위에다 손 쬐고 있고요. 글자 쓰고요. 문 밖에도 안 나가고 외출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누워만 있습니다. 그렇죠? 화자가 지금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무기력하게 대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또 문 밖에 아니네요. 머리에 손깍지 벽에를 하고 구르기도 하면서 나는 내 뭐이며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연하여 새김질하는 것이었다라고 자신의 뭐를 지난날의 삶을 뭐하고 있습니다. 반성, 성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걸 소처럼이라고 무슨 표현법을 사용해서 직유법을 사용해서 뭐하고 있는 겁니다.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소는 반추동물입니다. 그래서 자꾸 꺼내서 계속 다시 씻는 동물인데 그것에 빗대어서 자기가 자기 지난날에 대해서 반성하는 이 모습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슬프고 어리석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나는 내 가슴이 꽉 메어올 적이며 답답합니다. 내 눈에 뜨거운 것 뭘까요? 눈물이지. 그게 핑 괴일 적이며 슬픕니다. 그렇죠? 또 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불도록 부끄러울 적이며, 지금 화자는 자신의 지난날의 삶을 성찰하면서 슬퍼하고 어리석다고 여기고 부끄러워하고 있는 거지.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라고 화자는 지금 무기력함을 넘어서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절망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넘어가서 그러나 라고 했어요. 그러나. 자, 문학작품에서 특히 나 시에서 뭐가 나오면 이 그러나라는 시어가 나오면 반드시 라고 해도 좋을 만큼 뭐가 이루어집니다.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지금 어떤 모습? 화자가 자신의 지난날을 성찰하면서 어떤 태도? 무기력한 태도, 절망감, 슬픔, 부끄러움과 같은 감정들을 느꼈단 말입니다. 그렇죠? 부끄러움, 슬픔과 같은 감정들을 느꼈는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시상이 변화되겠네요? 긍정적인 것으로 정서로 변화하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나 나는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서, 자, 이건 뭐냐면 화자가 지금 자신의 어떤 상황에서 내적인 상황에 대한 성찰에서 외부로 뭐를 돌리고자, 시선을 돌리고자 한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내 지난날의 삶에 대해서 괴로워만 하다가 무언가 이렇게 시선을 바깥으로 돌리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허연 문창을 바라보든가 또 눈을 떠서 높은 천장을 쳐다보는 것인데 라고 앞부분에서 나타났던 정서들이 주로 하강적 느낌을 주는 것이었다면 지금 여기서 어떤 이미지? 상승적 이미지. 왜요? 고개를 들었고요. 문창을 바라보고 높은 천장을 바라보는 거니까 이렇게 지금 시선이 뭐 되고 있다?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때 나는 내 뜻이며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라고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이런 삶의 태도가 내가 부족해서라기보다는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무엇으로, 운명으로 뭐 하고 있는 겁니다. 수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 여기서 말하는 이것들이 뭐죠? 내 뜻과 내 힘보다 더 크고 높은 것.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방금 선생님 얘기했는데 운명이죠, 운명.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 태어났다는 뜻이야. 그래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라고 운명으로 수용하고 나니 이렇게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내 어지러운 마음, 슬픔, 한탄 같은 것들이 가라앉을 것들은 차츰 앙금이 되어 가라앉고, 자, 화자의 감정이 어떻게 됐어요? 차분하고 뭐해졌다? 담담해졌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래도 어떤 감정은 남아있습니다. 외로운 생각만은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외로운 생각만이 드는 때쯤에서는 이라고 했어요. 자, 좀 내려서 더 설명할게. 자, 더러 마주쏘네. 무슨 뜻이야? 저녁 무렵에 이런 뜻입니다. 저녁 무렵에. 저녁 무렵에 살랑살랑. 뭐 사용됐네요? 그다지 중요하진 않지만 의태어 사용했습니다. 의태어. 아까 방금 얘기했었는데 요 전 시간에 뭐 느껴지게 한다고요? 생동감 느껴지게 합니다. 뭐 더 잘 살려준다고요? 운율감 잘 살려줍니다. 싸락눈이 와서 눈 좋아요 나빠요? 나쁜 겁니다. 여기서 춥게 하는 거죠. 화자를 더. 그래서 시련과 고통을 의미하는 시어입니다. 화자가 자신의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였다고 해서 그런 고통스러운 삶이 사라지는 건 아니죠. 사라지는 건 아니어서 여전히 시련과 고통을 겪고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하는 때도 있는데 나는 이런 저녁에 화로를 더욱 다가끼며 무릎을 꿇어보며, 무릎을 언제 꿇죠? 뭐 하는 자세로? 기도하는 자세로. 어떤 태도로? 경건한 태도로. 어느 먼 산 뒷옆에 바위석에 어떤 시어들 사용된다 그랬어요? 토속적, 향토적 시어들 사용된다 그랬죠. 그쵸? 이런 것들 외로이 서서 어두워 오는데 하얀이 눈을 맞을 그 마른 잎새는 살랑살랑 소리도 나면서 눈을 맞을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봅시다. 지금 이 나무가 어때요? 어두워오는 밤에 외로이 서서 살랑살랑 오는 눈을 맞고 있어요. 근데 이때 갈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짙푸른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무슨 색이라면 흰색이라면 여기서 갈매나무는 어떤 색? 푸른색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뭐가 나타나네요? 뭐가 나타납니까? 색채 대비가 나타나죠. 자, 그리고 흰색의 눈이 뭐를 의미하는 거였습니까? 시련과 고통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갈매나무는 눈을 맞으면서도 어때요? 굳고요, 단단하고 정한, 깨끗하며 그 눈에도 잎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푸르름을 간직하는 어떤 존재입니다? 의지적 존재로서의 의미를 가지는 게 갈매나무죠. 그렇죠? 그러면 단순히 색채 대비만 이루는 것이 아니라 뭐상의 대비도 이루고 있다. 의미상의 대비도 이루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왜 화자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를 떠올릴까요? 나도 저 뭐처럼, 갈매나무처럼 시련과 고통에 뭐 하지 않고 굴하지 않고 극복해내겠다라는 뭐를, 극복 의지를 강조하기 위함인데, 자, 그런 자신의 극복 의지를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갈매나무는 라는 자연물을 통해서, 갈매나무라는 자연물을 통해 어떻게 간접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자연물을 통해 화자의 정서나 태도를 자연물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제시할 때 그 대상을 뭐라고 부른다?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부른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이 시는 어떤 사람이 지었다고요? 백석이란 사람이 지은 시입니다. 어느 시대 시인으로? 일제강점기 때 시인으로 일제의 탄압 횡포로 인해서 삶의 터전을 상실하고 가족과 이별한 채 뭐 해야만 했던, 유랑해야만 했던 우리 민족의 비애를 담고 있는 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남신의주라는 곳에서 뭐를 보내는 형식으로, 편지를 보내는 형식으로 시를 지었고, 어떤 시어들을 많이 사용했다? 향토적이고 토속적인 시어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앞부분에서는 주로 뭘 드러냈어요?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요. 그 상황에서 자신의 지난날의 삶을 뭐 하고 있어요? 성찰함으로써 자신의 무기력한 태도, 지난날의 삶의 태도, 삶의 모습에 대해서 뭐 하고 있습니다? 절망감과 부끄러움과 슬픔을 느꼈어요. 그렇죠? 하지만 중간에 뭐가 이루어집니까? 그러나 부분을 기준으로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지죠. 그렇죠? 그 시상의 전환을 통해서 자신의 이런 삶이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다라는 운명으로 수용을 하고 마지막에 결국 그러한 삶을, 그러한 자신의 삶의 모습을 뭐 해내겠다? 삶의 환경을 극복해내겠다라는 것으로 시를 마무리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뭐를 통해서? 갈매나무라는 객관적 상관물을 통해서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정리됩니까? 자, 그리고 학습활동 내용은 다음 시간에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